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백구십칠 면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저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도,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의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아멘.
예, 어, 일 절에 있는 이 에브라임, 이 에브라임은 북왕국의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제 교만한 면류관이 나오는데 이 교만한 면류관은 그 북이스라엘의 도성, 어, 사마리아 왕이 사는 사마리아 도성을 가리킵니다. 아합 왕의 부친 어, 오므리가 세운 사마리아 도성은 어, 매우 비옥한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언덕, 그 머리, 그 끝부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도성에 이렇게 해서 보면 이렇게 그 비옥한 이렇게 평화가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런 그 평화로, 그러니까 비옥한 골짜기 꼭대기에 이 사마리아 도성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어, 이 사마리아 도성은 그 풍부한 그 물질적 여건을 믿고 지나치게 교만하였고 또 술에 빠진 자로 부를 만큼 술과 방탕에 깊이 탐닉하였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이제 사마리아의 교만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강하고 힘 있는 앗수르를 보내십니다. 앗수르는 사마리아의 면류관을 땅에 던지고 발로 밟을 것입니다. 그 면류관이 이제 그 꼭대기 위에 있었잖아요. 근데 그것을 이제 땅으로 던져서 발로 밟겠다고 말씀하시고, 사마리아의 영광은 시들어가는 꽃과 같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화가 있을 것이다. 재앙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서는 이제 사람이 처음 익은 무화과를 먼저 따먹듯이 앗수르는 사마리아를 신속하게 정복하고 집어삼키고 앗수르의 탐욕을 채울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이 의지해야 할 영화로운 면류관은 사마리아나 예루살렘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심을 말씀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어, 그 풍부한 물질적인 여건, 농사가 잘 되는 것, 이런 사마리아를 의지하고 있었는데 이사야 선지자는 그것이 결코 영화로운 면류관이 아니다. 그것은 땅에 던져져서 발에 짓밟힐 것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화로운 면류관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에브라임이 앗수르에게 삼켜지는 그 날에 사마리아의 교만한 면류관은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감사하게도 은혜를 베푸셔서 그 가운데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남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들은 더 이상 교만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이 이제 사도행전 팔 장에서 이루어지죠. 예수님이 오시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신 다음에 그 사마리아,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죄송합니다, 개로 여겼던, 이 사람으로 여기지 않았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어, 빌립이 가서, 그리고 흩어진 성도들이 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게 되는 역사가 사도행전 팔 장에서 나타납니다. 그것이 이제 그때 이 약속이 이제 그 예수님의 복음을 들음으로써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육 절에는 이제 재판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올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영을 주시고 용사들에게는 성읍에 쳐들어오는 적을 물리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에 이제 이사야는 남유다로 시선을 돌려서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거짓 선지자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 그 에브라임, 사마리아 도성만이 문제가 아니었고 남유다 그리고 예루살렘도 에브라임과 다를 바 없이 사마리아와 다를 바 없이 심각한 죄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술독에 빠져 있었고, 그래서 재판을 굽게 하고, 그리고 환상을 잘못 풉니다. 이 환상을 잘못 푼다는 것은 어, 거짓된 환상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보고 싶은 걸 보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여 가르치는 것이죠. 그래서 거짓된 가르침으로 사람들을 어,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회개의 길로 인도하는 게 아니라 더 교만하고 더 방자하고 멸망받는 길로 인도를 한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재판을 굽게 하니까 억울한 자들의 생명을 빼앗고 또 환상을 제대로 풀지 못해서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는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이사야는 그들의 상마다 토한 것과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고 조롱합니다. 그들은 어, 좋은 것들 어, 먹고 마시고 또 좋은 입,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집에서 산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정작 저, 그들이 먹는 것은 토한 것과 더러운 것이 가득할 뿐입니다.
그 구 절에서는 이사야의 책망에 대해 술 취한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이제 조롱하며 비웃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당신이 우리보다 더 많이 안다는 것이냐? 어, 우리가 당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른다고 생각하느냐? 가서 젖먹이, 그러니까 갓난아기한테나 가르쳐라. 가서 어린아이들한테나 가르쳐라. 그러면서 이사야를 조롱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예루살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어, 이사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아이들한테나 하는 잔소리에 잔소리를 더하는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뭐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알아듣지 못할 말들, 그리고 애들한테나 하는 그런 잔소리를 반복, 지루하게 반복할 뿐이라고 이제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말씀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이 예루살렘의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이사야가 전하는 말씀을 알아듣지 못할 말로 비웃고 조롱하니까 하나님께서 진짜로 너희들이 내 말을 헛소리로 들으니까 진짜로 내가 이방인들을 보내서 너희들이 진짜 알아들을 수 없는 이방인들의 말로 너희들을 가르치겠다, 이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을 내리시겠다는 겁니다. 말을 알아들을 수 없는 이방인 군대를 보내서 너희를 가르치겠다. 그래서 십이 절에 하나님은 전에 그들에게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안식은 다름 아닌 곤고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안식을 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재판을 바르게 하고 정의를 바르게 시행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서 곤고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안식을 주는 것이 바로 너희들의 안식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죠. 그래서 결국 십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자들에게 십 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을 이방인의 말로 들었던 자들은 정말로 이방인 정복자들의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수치와 두려움 가운데서 듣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마저도 빼앗기게 되는 것이죠. 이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을 전한 후에 백 년 이후에 실제로 남유다 백성들, 예루살렘에 있는 제사장들, 선지자들, 예루살렘에 있는 그 고위, 그 관리들, 나라를 다스리는 왕과 지도자들이 실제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죠.
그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바벨론 사람들에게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온갖 조롱과 수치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심판이 그대로 시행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겸손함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목숨보다 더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되새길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을 기울여 듣게 하시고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또 겸손함으로 그 말씀 앞에 순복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모든 영광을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